이 세상에 정말 마음대로 안 되고 뜻대로 안 되는 게 많은데요. 이런 일을 안 겪었으면 좋겠지만 또 그냥 살면서 이런 일들이 생겨요. 그때 내 소신에 의해서, 나의 신념에 의해서 내가 할 말을 하는 거는 그 사람을 설득하기 위함보다는 내가 소중한 사람이기 때문에 나의 생각과 마음은 소신에 의해서 표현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떨지 마시고 표현하시고요. 거기에 너무 위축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그냥 직업이 제가 의사고 다른 사람의 건강을 돌보는 일을 하는 사람인데요. 제가 2008년도에 암 진단을 받았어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때 드는 생각이 억울하더라고요. 나 열심히 살았는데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세상에 신문 기사 보면 정말 나쁜 사람들도 많던데 그 사람들은 암도 안 걸리더라고요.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살아가면서 건강을 돌보고 또는 어떤 질병이 찾아오고 때로는 삶을 마무리하고 이 세상을 떠나는 이런 모든 과정이 꼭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그때 아주 머리로만이 아니라 마음 깊이 피부로 절절하게 느꼈습니다. 그러면서 저 또한 저의 마음을 스스로 회복을 해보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때 몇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첫째는 인간이 이런 상황에서 느끼는 절망감은 절대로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나약해서 생겨나는 게 아니라 인간이기 때문에 느끼는 그런 마음이라는 것들을 좀 인정을 할 필요가 있고요. 이런 마음이 들 때 현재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을 이야기하고 소통하셔야 합니다. 실낙원을 지은 존 밀튼 여러분 아시죠? 그 존 밀튼 선생님은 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절망이 우리 삶에 몰아닥칠 때 먹구름 안에도 늘 빛은 존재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우리 자녀뻘이 되는 이 젊은 청년들이 절망하고 또 포기를 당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미래에 희망이 없다라고 얘기를 할 때 정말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그리고 이것을 당사자인 청년들뿐만 아니라 윗세대인 어른들도 함께 머리를 맞대고 손을 잡고 이들이 좀 더 편안하게 세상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힘을 기울여서 우리 대한민국을 더 희망 있게 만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제자리에서 할 수 있는 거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